안녕하세요. 정의당 심상정 국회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일주일의 피로를 풀고 가족과 함께할 이 귀한 토요일 주거대행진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피로를 잘 풀기 위해서도 가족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도 살만한 집이 필요해서 이 자리에 오신 거죠, 여러분? 멀리서 보니까 곧 퇴출 위기에 몰린 우리 과천 비닐하우스에서도 오셨고, 쪽방촌 주민들도 오셨고, 또 철거민들도 많이 오신 것 같습니다. 제가 손에 들고 있는 이게 뭐처럼 보이십니까?
두꺼비요.
네, 몇 분이 물어보시는데 열심히 만들었는데 모양은 잘 안 나온 것 같습니다. 두꺼비입니다, 두꺼비. 옛날에 저희가 어렸을 때는 두껍아 두껍아 헌집줄게 새집 다오 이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네.
네, 그 생각이 나서 제가 만들어 봤는데 이제 헌집줄게 살만한 집 다오 이렇게 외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오신 거죠, 여러분?
네.
지금까지 우리 대한민국은 주거 문제는 다 개인이 책임지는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었습니다. 반지하든 고시원이든 쪽방이든 비닐하우스든 옥탑방이든 곰팡이와 바퀴벌레와 함께 살면서도 왜 우리 부모는 가난한가? 왜 나는 무능한가? 이렇게 자책하면서 살아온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부터는 우리의 생각이 달라져야 합니다. 살만한 집에 사는 것은 민주공화국 시민의 권리고 그것을 보장하는 것은 국가의 책임이다. 맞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이제 모이셔야 됩니다. 우리는 모여야 하고 외쳐야 하고 촉구해야 합니다. 그래서 기필코 살만한 집을 국가가 보장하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지난 폭우 때 신림동 반지하 참사 이후에 윤석열 대통령은 약자 복지를 내세웠습니다. 그 약자 복지를 내세운 이후에 한 일이 뭔가 제가 말씀드릴게요. 우선 반지하 대책은 무이자로 돈 빌려주겠다. 그러니까 빚내서 이사란 말 아닙니까, 여러분? 실제 우리나라 최저 주거 기준 이하에 사는 가구가 200만 가구가 됩니다. 이분들에게 가장 절실한 것은 공공임대주택을 확충하는 건데, 이 공공주택 예산은 아까도 많은 분들이 지적했지만 작년 예산 대비 5조 7조, 말하자면 30%를 싹둑 잘라버렸습니다.
그리고 임대 아파트는 매년 10만 채 짓겠다. 여러분, 최저 주거 기준 이하 200만 가구인데 10만 채씩 하면은 다 지상으로 올라오고 살만한 집 살려면 몇 년 걸립니까, 여러분? 20년 걸리죠? 지금 지역구에서 우리 시민들이 죽어가는데 주거약자를 외치는 윤석열 정부는 어떻게 이렇게 한가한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제가 질의를 하니까 뭐라고 하냐? 왜 임대 아파트만 살라고 하냐 이거예요. 그래서 분양주택 늘리고 분양주택 구입할 수 있도록 대출 늘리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최저 주거 기준 이하에 살고 있는 분들은 사실 빚을 낼 능력도 빚을 갚을 능력도 없는 분들이 대다수 아닙니까?
네.
윤석열 정부가 한 일이 이렇게 약자들 후려친 일만 한 게 아닙니다. 윤석열 정부가 취임한 지 5개월 됐는데 5개월 동안 전광석화처럼 해치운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시행령 고쳐서 공정가액을 100%에서 60%로 깎아줬습니다. 또 상속주택 같은 거는 2주택으로 취급하지 않겠다. 종부세 계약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초과 이익 환수제도는 완전히 이제 명줄을 끊어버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집부자들에게 보태준 돈이 3조 가까이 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는 부자들에게는 세금을 보태주고 주거약자들에게는 무려 6조나 되는 세금을 후려쳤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약자복지 정부가 아니라 부자 특혜 정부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네.
우리는 윤석열 정부에게 분명히 촉구해야 합니다. 종부세 낼 능력이 있는 분들도 있고 내 집 장만할 계획이 있는 분들도 있고 또 200만 주거 약자들도 있습니다. 정부의 주거복지 정책의 대상이 누구냐 묻겠습니다, 여러분. 집부자들 세금 깎아주기 위해서 공공임대주택 예산 삭감하면 나쁜 정부다 이겁니다, 여러분. 네, 지금까지 대한민국 국회는 제가 국토의원입니다마는 2년 해보니까 주거약자 이런 분들의 이슈는 상임위원회 테이블에 올라오지도 않습니다. 그동안 대한민국 국회는 강남 집값 대책위원회였습니다. 저와 정의당은 대한민국 국회를 주거기본권 보장 대책위원회로 바꾸겠습니다, 여러분.
그걸 위해서 여러분들은 국가에게 촉구해 주십시오. 최저 주거기준 상향해라.
상향해라!
그리고 공공임대주택 확충해라.
확충해라!
전세 사기 엄벌해라.
엄벌해라!
주거기본 기본권 보장하라.
보장하라!
이렇게 여러분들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저와 정의당 주거기본권은 우리들의 인권이고 생존권이라는 것에 대한 국민적 공감대를 이뤄낼 수 있도록 앞장서서 투쟁할 것입니다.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이제 대한민국 국민 모두는 최소한 살만한 집에 살 수 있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